열받아서 지금 정신 못 차리네.
3쿼터에
지금 이 멤버로 지금 거의 뭐 그냥 부셔보겠다는 느낌이다.
야, 잘했어. 모요해, 모요 새끼야 해.
아니, 근데 모요는 싸우는 거고.
심판 보세요 그거.
괜찮아. 공격이 되잖아. 괜찮아.
안 넣는 거야. 못 넣는 거야.
밀어야지!
밀어, 밀어, 밀어. 사이드 봐, 안 돼. 그렇지.
잘 봤어.
아이고 까비.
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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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
앞에 잡아주고, 그렇지.
오, 야, 야, 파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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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.
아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송구가 공격 잘했어. 잘했어.
자유투 시간 좀 줘.
그냥 구분하고 자유투 흘리는 게 더 낫지 않나?
그래도 돼. 우리가 지고 있나?
어?
우리가 지고 있나?
어, 1점 지고 있어. 괜찮아.
야,
괜찮아.
제일 편하다 이게.
동건아! 잘했어. 동건이 자리 잘 잡았어.
10개만 더 해요, 10개만. 아까비 아까비 조금만 더 집중하자. 잘했어 잘했어.
이게 자연스럽게 진영이가 코너로 나가기 때문에 윙들이 떨어져가지고 리바를 도와줘야 되는데 공이 떨어진 다음에 아! 하고 들어가니까 좁다. 됐어.
수비해 수비해.
그 똑같은 거 하나 더 먹으면 누가 타임 좀 불러봐. 어차피 하나씩 있다며. 나 찍고 있잖아.
네, 자유투 하나씩.
잘 좁혔다. 잘 좁혔다. 가야지! 푸네. 잘 푸네. 잘 푸네.
나한테 더블 클러치 했다.
왜? 아무도 없는데?
하고 패스. 뛰어!
2대1 2대1.
이번에 쏠 줄 알았어.
나도. 이게 심리전이거든.
심리전이지.
방금 나는 송국이 칭찬하고 싶은 거는 리바운드 참여 같이 한 거. 저 속공이 아니라. 괜찮아.
됐어.
Good 수비. 파울 나와도 괜찮아. 농구가 파울도 나와야지. 뭐 닿나봐. 뭐 닿나봐. 수비해. 아이, 박스해. 아, 터치, 터치.
터치래, 터치.
응?
됐어.
방해하지 마.
항의를 한 번만 짧게 끝. 사람인 이상 항의할 수 있는데 짧게 해야 짧게. 자, 박스 들어가고. 괜찮아. 잘 잡았다. 방금 이렇게 들었어야지.
그죠? 야, 동준이 좋네.
동건아 잘하고 있는데 좀만 집중. 그렇지.
박세라.
좋아.
나 뛰어! 타임, 타임, 타임.
자, 타임아웃.
또 존나 못했어.
아, 근데
아,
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구나.
순명이 씨발 걔 병신이었는데 뭐 KT에 들어왔는데 뭐 씨.
그치. 순명이 보면서 제가 선출이야 이런 느낌?
가비지였는데 뭐 맨날 대회 때만.
순명이 지금 잘해. 그래도 지금 잘하니까.
아, 맞네.
야, 권순명도 맨날 가비지 떴잖아. 권순명 씨발 한동희보다도 못 졌는데.
그거 말이 돼? 그렇지, 이렇게. 아, 좋아, 괜찮아.
박세라!
잊어, 잊어.
야, 방금 거 수비 잘 됐어, 괜찮아.
넣으면 더 좋았지. 막았으면. 아, 수비하면 되지.
어, 나이스. 부딪혔나 보다.
야, 루즈볼이 아니래.
<laughs>
진심이야.
존나 내려놓은 거 심하네. 루즈 볼이 아니라다.
자, 수비, 수비! 텐션 낮추지 말고.
야, 수비 집중!
아, 미리 나가, 미리, 미리, 미리.
아씨.
아!
절로 가. 야, 루즈 볼.
어, 좋다.
야, 근데 몇 개를 뺏기는 거야?
사이드에서 리바가. 야, 루즈 볼 아니라다.
자, 남은 시간 3분!
넣어줘.
아니야, 늦었어. 탑을 줘. 아유.
야!
이제, 아, 하자.
나이스. 아, 이거 잘했다.
왜?
야! 네가 가야지. 하나 끊어, 하나 끊어.
타임 하나 불러.
파울 없이, 파울 없이, 파울 없이.
오!
들어가.
안 불렀어, 안 불렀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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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타임 불러. 타임 불러.
타임이야, 타임.
타임,
타임 불러.
타임이야, 타임.
타임, 타임, 타임.
보여줘.
아, 잘할게요, 잘할게요. 후반에 잘할게요. 야, KGB 화이팅!
쏴. 쏴. 들어가다 안 들어가 쏘는 거야. 친다.
됐어.
불릴 수 있어.
까비, 까비!
충분히 불릴 수 있어.
파울 올려.
심판 아직 한 개 남았잖아.
게임 클락, 게임 클락.
어?
이건 장파울 맞지?
아, 진짜.
수민아, 집중!
게임 시간, 게임 시간.
근데 방금은 fake를 안 썼어야지. Fake를 안 썼어야지.
잘했어, 잘했어.
방금은 중앙대 장재석이었어.
완전 그 계절.
어?
중앙대 땐 잘했지.
중앙대 때 중앙대 때 기억 안 나니?
프로 와서 씨 맨날 fake만.
소심자, 소심자.
일단
뭐? 아, 이건 베이스로 몰았어야지.
파울 없이!
이건 아쉽다. 땡겨주고 좁혀대. 끝까지. 박스! 박스 하라고! 우! 까비. 근데 손이 다도 슛이 아니잖아.
팀파울이야.
팀 파울이야.
파울이요.
아, 저 출신했다. 아까 처음 그게
아쉽다.
됐어. 잊어, 잊어, 잊어.
아쉽 콜이 아쉽다 이거.
애들아! 애들아, 리바운드 잡으면 good수비야. 리바운드 잡으면 good수비야.
고!
동건아! 네가 제일 커! Fake 안 써도 돼! 5년째 얘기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.
파울하면 안 돼.
좁혀주고! 낚였네, 이건.
너무 뚱뚱하다. 말랐으면 안 땄을 텐데. 바로 박스.
가자.
Two for one을 해도 되고, 그냥 해도 되고. 아니야.
백 백! 야, shot clock 지워.
빼! 15초 남았어!
Back, back, back.
파울하면 안 돼!
됐어 됐어. 파울 없이 파울 없이.
Good D, 마지막에 good D!
Nice.
2쿼터 끝.